진두티비입니다. 네, 여기는요, 경, 경기도 파주시 광탄면의 마, 마장호수에서 배 타고 있어요, 저희가. 저희, 저희가 배 타고 있는데요. 이거는요, 투명배예요, 투명배. 지, 지난번에 이, 이천십구 년에는요, 투명배가 아니고 세 명이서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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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가지고 마주보지 않았는데, 이번에는, 이번 두 명이서 타는 배, 마, 마주보면서 타는 배예요.
카누예요, 카누.
예, 카누인데요. 투명한 거는 밑에가 뚫려 있어요. 자, 나, 나도 빨리 노을 지자. 자, 자, 그런데요. 노, 노을은요, 누, 누가 지을까요?
아빠가 줘야죠.
정답이에요. 자, 자, 그러면요. 지, 지금 미, 믿고, 입고 있는 연두색 조끼, 조끼는요, 안전조끼예요.
아, 꼭 해야 되는 거예요.
네, 예, 예.
그쵸?
안전조끼를 아, 안 하면 위험해요. 튜브 역할을 해요.
또 안 무서워요?
네, 안 무서워요.
하나도 안 무서워하네. 아빠 무서운데?
네.
자, 이제 한 바퀴 또 달려볼까요?
네. 자, 그, 자, 그리고서 마장호수고요. 저희, 저희, 저희가, 저, 저희, 저희가, 그리, 그리고서요, 지난번에도 왔는데, 지난번에, 지난번에 두 번 왔죠. 한 번, 한 번은 이천십구 년, 한 번은 요, 이천이십일 년 꼼꼼한 밤에 며칠 전 왔어요.
아, 그렇구나.
그랬는데 며칠 전, 마, 며칠 전 꼼꼼한 밤에 왔을 때, 저 저녁에 왔을 때, 그, 그때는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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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는, 그때는요, 그때는요, 진두티비 안 찍었잖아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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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뭘 찍으려고 하, 광탄에 놀러, 광탄에 마장호수 와, 와가지고, 와가지고 찍으려고 하는 거예요.
아, 자, 이제 노를 질게요.
네, 네.
출발할게요. 자, 인사하고 이제 마스크 좀 벗어요.
자, 자, 그리고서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 영상이 재미가 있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이 영상이 재미가 없었다면 싫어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그리고 광탄에는 광탄에 카누, 카, 카누 카약도 타러 오세요.
네, 그런데 광탄,
너무 아름답고 좋네요.
예, 그 강, 광탄에 카누배도 타고 오세요.
어, 여기는 광탄에 있는 마장호수입니다.
네, 안녕.
컷.